안녕, 안녕, 안녕. 지금쯤 퇴근을 하셨나? 퇴근하셨나요? 퇴근하셨나? Hi hi. 오늘은 이제 일정 끝나가지고 저도 숙소 들어왔어요. 아, 인스타 그게 저희 이벤트인데 한번 잘 찾아서 해주세요. 수고 많았어. 그니까 수고 많았어. 전부 고생 많았어. 힌트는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그냥 멤버들 이름 앞글자까지만 드리도록 할게요. 아까 했던 말 똑같이 하는 거니까 이거 정당한 거야. 알겠지? 막 누구 더 알려주고 그런 거 아니고. 이거를 맞춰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되나? 이미 찾아서 했어? 승언 질문 대답 뭘까요? 그러게 내가 이건 알려줄 수 없다. 이건 알려줄 수 없지만 한번 잘 들어가서 찾아보셔요. 저녁 아직 안 먹었어. 버블라이브 처음 봐? 진짜? 오, 버블라이브를 또 처음 보시는 분이 머리 이쁘다. 감사합니다. 쌤한테 전해드릴게요. 이거 머리 해주신 선생님께서 이번에 디자이너 합격을 하셨거든요. 그래가지고 해주셨는데 예쁘다니 다행이네요. 아니, 개인 인스타는 안 만들고 아직까지. 헬스케 보인다고? 그래? 그런가? 뭔가 헬스한 느낌은 아닌 것 같은데. 눈 좀 커진 것 같다고? 그래요? 제가 어제 농구를 열심히 해서 그런 걸 수도. 머리 모양 하트처럼 보여. 하트라고 생각하면 하트 아니야? 아, 이걸 어떡하나. 오늘은 한 15분 정도 소통을 하고 갈 예정. 됐다. 15분 정도 얘기하다 갈게요. 이번 컨셉이 flirting이다 보니까 flirting에 관한 질문들이 있을 텐데, 그러게 나면 어떤 대답을 했을까? 어떤 대답 했을까요?
나도 모르겠네. 근데 빨리 해야 되는 거지. 빨리 해야 뭐든 될 수 있으니까. 시계 이쁘다고 감사합니다. 오늘 기분 좋아 보이네. 그럼 엠브랑 라이브 하는데 기분 좋지요. 그리고 오늘 날씨가 진짜 좋단 말이야. 난 또 맑은 날씨 좋아하니까. 오늘 메이크업 짱인데 감사합니다. 셀카도 올리고 갈까? 잠깐만. 얼마만에 좋은 날씨야. 그니까 요새 장마라 가지고 비가 많이 왔었잖아요. 카야토스트 맛있었냐고? 응, 완전. 팬분들께서 보내주셔가지고 맛있게 먹었는데 역시 그 안에 있는 버터가 최고예요. 팔찌 뭐로 만든 거냐고요? 이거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었는데 범어사라는 절 가면 살 수 있거든요. 이걸로 본인 띠에 맞는 팔찌 사시면 됩니다. 이거는 내돈내산 시계 열심히 제가 해서 샀죠. 반간 잘 어울린다고? 고마워요. <laughs> 컴포도 최고였어. 아이, 감사합니다. 오늘 컨셉 포토 때는 아이스크림 냠냠하고 있는 사진이 올라왔더라고요. 부산 갈 건데 새로운 맛집? 새로운 맛집? 어디가 있을까? 아, 근데 확실한 거는 그 국밥은 어딜 가나 아마 맛있을 거예요. 약간 이 평균치가 높단 말이죠. 어디 가도 국밥은 맛있다. 오전에 시계 잃어버렸어? <gasps> 그 여기 있어. 부산 국밥 최고죠. 인정합니다. 아, 그니까 이게 은근슬쩍 약간 사심을 채웠던 게 아이스크림이 자꾸 녹으니까 새로 받아오잖아요. 그럼 받아오는 아이스크림 맛이 다 다르니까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많이 먹을 수 있었던 그런 촬영이었습니다. 맛있더라고요. 젤라또 였어가지고 아주 쫀득쫀득한 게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또 살이 빠졌네. 아, 그래? 나 진짜 안 빠졌는데. 나 뭐 안 했는데. 그래도 나 맨날 엠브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 요즘에 약간 매일마다 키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이렇게 헤어 메이크업 되어 있고 좀 일찍 끝나거나 하면은 당연히 달려와야죠.
에어컨 온도 지금은 킨지 얼마 안 돼서 17도로 해뒀습니다. 재미있는 촬영하나 봐. 나도 행복해. 행복하다면 저도 행복하죠. 미쳤어 팬사랑. 그럼요. 이야. 젤라또 매장에서 근무 중. 와, 여름이라 또 젤라또 많이 팔릴 텐데 파이팅. 만들기가 또 어려울 수 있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 퀴즈 풀었어요? 풀어가지고 잘 됐나? 싱가폴 콘서트 어땠어? 싱가폴 그 무대 view가 이렇게 엠브분들로 꽉 차 있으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되게 많은 분들께서 와주셨구나. 1년도 넘게 저희가 싱가포르에 방문을 못했었는데 이번에도 너무 많은 분들께서 와주셔가지고 감사했습니다. 너무 재밌더라고요. 약간 신난 게 보였을 것 같아. 너무 재밌게 잘하고 와서. 승언이 신곡 어땠어? 그러게요. <laughs> 아, 맞다. 저희가 앨범을 보고 왔거든요. 보고 왔는데 이번에도 치키 버전이랑 멜로 버전 두 가지 있잖아요. 저 두 개 다 보고 왔거든요. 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 뭐 겉 표지도 되게 깔끔하니 보들보들하고, 그리고 그림도 뭔가 예쁘게 이렇게 앞에 되어 있고, 또 멤버들도 사진이 이제 다 잘 나왔더라고요. 다 잘 나왔고, 뭐 단체 사진도 잘 나왔고 포스터도 나오겠고 진짜 예쁘더라고요. 포카는 아직 못 봤어요. 빠져있는 거였나봐요, 아마. 포카 아직 못 봤는데 제가 사진을 또 잘 찍었어요. 그리고 또 5번째 앨범이잖아요. 어떻게 했어요? 잘 찍었겠죠? 가지고 싶겠죠? 진짜 good입니다. 진짜 많은 관심. 이제 조금 더 편안하고 자연스러워지지 않았나 라는 그런 생각. 샀어? 벌써 살 수 있어요? 앨범? 컴포트가 내 팔 안 탔냐고요? 완전 많이 탔죠. 저 지금도 완전 팔이 타가지고 지금 색깔 보이세요? 얼굴이랑 차이? 예약 판매. 대기실 꾸민 거 봤죠? 저 거기 있는 과자 맛있게 먹었습니다. 줄리엣 안녕. 인사해 주실래요?
멜로 버전이 귀엽다. 안 그래도 다들 풋풋하게 나왔더라고. 귀엽게. 킹니쿠 난다요. 멜로 vs 치키. 저는 치키요. 멜로 버전은 좀 많이 보여드렸던 제 모습인 게 아닌가 싶은데, 그러니까 멜로 버전은 평소에 팬분들을 바라볼 때 제 모습들이라고 생각하는데, 치키 버전은 조금 더 나 꾸몄다, 나 약간 flirting 하겠다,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日本語嬉しい. 아, そんなに嬉しいの? 멜로 치키 얼빡 사진 가지고 싶어. 그러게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嬉しいよ. Flirting 멘트 추천 좀 해주라. 어떡하지? 컴백 1위 공약? 어떤 게 있을까? 재밌는 거 하고 싶은데 한번 받아볼게요. 그건 버블로. Flirting 멘트 어떡하지? 어떡하지? 今日もかっこいいね. 치키에서 맥주 마셨죠? 맞아요. 거의 일본인? 本当か。かわいいね. 단체로 고백하자고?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엠브 사랑해 하고 노래 시작할게요. 멤버들한테 전해주겠습니다. 그 전에 1위를 해야겠지만, 네, 저희가 또 열심히 준비를 한 만큼 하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카르피스 vs 엠브. もちろん 엠브다요. 사과머리 보고 싶어? 아, 안 올라가네. 야, 끈이 없다. 아, 이걸로 되나? 헐? 아, 이거 너무 그거 아니야? <laughs> 팔찌 터지면 어떡해? 아, 안 터져요. 그리고 어쩌다가 터지면 그것은 운이 좋은 거라 그랬어. 오빠 머리 염색해줬으면 좋겠어. 그래요? 어떤 색이 보고 싶으신지. 오모로이 구사구사구사구사. 귀여우세요. 감사합니다. 시시엘라 누가 알려줬어? 아, 이거는 싱가포르에서 쓰는 그런 영어? 라고 하더라고요. Singlish? 맞나? 그 배웠어요. 1위 꼭 시켜줄게. 걱정 마. 진짜 감사합니다. 엠브분들이 또 열심히 기다려주고 계시기 때문에 저희는 믿고 열심히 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활동도 예쁘게 잘 할 예정이고 저 되게 기대가 많이 되고 있어요 지금. 구삭구삭구삭구삭구삭. 다이스키 홍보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요? 과제 중이니 응원해주세요. 과제 중이시면은 나중에 다시 보기로 보시고 과제를 하러 가시는 게 집중이 잘 되지 않을까. 승관이도 활동 전에 링거 맞을까? 그럴까요? 확실히 잠을 많이 못 잘 때는 좀 몸 보신을 시켜줘야 돼. 아프지 않고 활동하겠습니다. 감기 절대 안 걸리겠습니다. 몸살 없어요. 삼계탕 사주고 싶다. 그래요. 제가 사 먹을게요. 걱정하니까. 첫 공개 울산이던데, 그죠? 울산. 울산에서 처음으로 보여드립니다. 이제 슬슬 시간 다 돼가지고 저는 캡처 타임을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빠이. 고마워요. 오늘도 밥 잘 챙겨 먹고 아직 안 먹었으면, 그리고 일하느라 고생 많았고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고, 저도 저녁 맛있게 먹으러 갈게요. 안녕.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